하버드 대학교는 1636년에 설립된 대학교입니다. 하버드 대학교는 8명의 미국 대통령, 그리고 이제 161명의 노벨상 수상자, 그리고 188명의 억만장자를 배출해냈습니다. 이 외에도 이제 하버드 대학교가 이제 유명한 이유는 첫 번째로는 이제 뛰어난 교육이 있습니다. 세계적 교수들과 학생들은 높은 수준의 학문적 경험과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하버드 대학교는 63조 원의 대학교 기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하버드 대학교는 또 문화적으로 되게 다양한 편입니다. 다양한 국적과 문화적 배경을 가진 학생들로 이제 구성된 학술 커뮤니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하버드 대학교의 동문으로는 마크 저커버그, 빌 게이츠, 오바마 등이 있습니다.
하버드 대학교의 대략적인 구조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쪽에 있는 게 하버드 야드라는 건물입니다. 하버드 야드에는 학부 수업동이 모여 있습니다. 그 위쪽에 보이는 곳은 바로 공과대학 건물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. 그리고 그 반대쪽에 이쪽과 이쪽을 아울러서 행정대학원과 기숙사, 그리고 교육대학원이 모여 있습니다. 그 아래쪽에는 강이 있는데요. 강은 찰스 리버입니다. 찰스 리버 아래에는 로스쿨 캠퍼스와 경영대 캠퍼스가 위치해 있습니다. 특히 이 두 캠퍼스는 아름답다고 유명한데요. 로스쿨 캠퍼스는 신로마네스크 양식으로도 만들어진 만큼 세간에도 많이 알려진 아름다운 곳입니다. 하버드 대학교를 대표로 한 다른 아이비리그를 모두 통틀어서 그들에 대한 입시는 계속해서 힘들어지고 있습니다. 특히 하버드 대학교의 2021년 학부 합격률은 무려 3.4%로 그 전까지 유지했던 4%도 미치지 못하는 합격률을 보입니다.